어, 안녕하세요, 손님. 이름부터 말해주세요.
김우울.
아, 네, 김일 씨. 아, 어디가 아프세요?
너무 아파. 여드름도 나고 상처까지 나고 멍까지 났어. 이거 어떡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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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빨리 해드리겠습니다.
아파!
입 다무세요.
아!
어쩔.
야!
왜?
좀 살살 좀 해.
알겠어. 어디서 반말이야, 진짜.
아, 이거 라지 사이즈잖아. 나 스몰이라고.
어, 그래서 어쩔?
이 여드름은 어쩔 건데?
이 여드름은 팩 잠깐만 하고 없애줄게.
응.
어디서 반?
살살해.
어,
아, 야, 이 자식아.
아, 아, 이거 없애고 싶어?
응.
아, 그럼 없애줄게. 그 대신 네가 좀 안 예쁠 수도 있어. 괜찮아?
아니?
어, 그래, 안 괜찮아?
응, 당연히 안 되지.
좀 더 예쁘게 해줄까?
응.
그래.
야, 이거 뭐하는 짓이야? 왜 내, 아, 왜 내 목에 페인트 발라?
야, 왜 요즘 사람들은 이러고 다녀? 야, 이거 페인트 아니고 색연필이거든?
야, 바르지 말라고. 아, 간지럽다고. 아, 그만해라.
응, 미사 얼굴.
이거 뭔데? 이거 수염난 할아버지잖아. 이거 빨리 되돌려 놓으라고.
어, 여드름 조금 없어졌다. 어때?
이거 그대로잖아. 여드름만 보이지. 피부가 이상해졌다고.
그래서 어쩔 거야? 나가. 음, 계산, 계산, 계산. 그래, 네가 오늘은 여드, 이거 멍도 없애고 상처도 없앴으니까. 아, 어, 이거 여드름까지 없앴네. 오백구십만 원이야? 오백구십만 원.
아, 그냥 내가 갈래.